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지방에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복음서를 크게 이제 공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 이렇게 나눕니다. 공관복음은 관점이 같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데 시대별로 시기별로 물론 다 똑같이 증거한 건 아닙니다만 쭉 일관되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기 때문에 같은 관점으로 보고 있어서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를 이야기하고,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세계의 공관복음과는 다른 측면으로 한참 뒤에 한 보통 이 마태, 마가, 누가는 에이디 육십오에서 칠십 년 경에 쓰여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칠십 년이 넘지 않냐라고 이야기를 할 때는 칠십 년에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정복당했는데 복음서에 그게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 사건인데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왜 육십오 년 이후라고 하냐면 마태, 아, 베드로와 바울이 네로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 썼다기보다. 근데 그 중에 이 마가가 가장 이 공관복음에서는 먼저 쓰여졌을 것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복음서 저자가 물론 하나의 어떤 기록이 있고 그것을 보고 세 저자가 다 썼다라고 하는 그 큐라고 하는 어떤 알지 못하는 기록이 있을 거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어떤 학자는 마가를 중심, 복음서를 중심으로 마태나 누가가 보고 썼을 거라라고 이해하기도 합니다만, 어찌됐든 이 마가는 <clears throat> 복음서 중에 가장 짧은 복음서로서 가장 먼저 쓰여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요한은 한참 뒤에 예수 그리스도를 시기적으로, 시간적으로 쓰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누구인지 개념적으로 쭉 써가기 때문에 시대가 뒤죽박죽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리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찌됐든 그리스도에 대해서 썼기 때문에 복음, 누구누구에 의해서 쓰여진 복음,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마가는 좀 독특한, 어찌 보면 다른 복음서의 저자들보다 좀 독특한 저자이기도 합니다. 바나바의 사촌, 예루살렘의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바나바와 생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외삼촌쯤 된 듯 싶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의 다락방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부요한, 자기 어머니가 부요한, 본인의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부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또 놀랍게도 바울과 베드로와 굉장히 가까웠었던 유일한 이 복음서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바나바 때문에 일 차 전도 여행 때 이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바나바와 바울이 파송될 때 함께 가게 됩니다. 그런데 가다가 밤빌리아 버가라는 지방에서 무슨 이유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아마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때부터 이것 때문에 바나바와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때 싸우는 계기가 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빌립보서에 보게 되면 바울이 이, 어, 마가를 굉장히 어, 좋게 평가하게 되고, 나중에 디모데 후서에 보게 되면은 디모데에게 나에게 유익한 자라고 해서 마지막 이 차 투옥되었을 때 이 디모데에게 이 마가를 좀 데려오라고 요청할 정도로 굉장히 가까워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중간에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지는 뭐 알지 못하는데 초기에, 초기에는 별로 좋지 않다가 나중에 이 베드로, 아, 저기하고 에, 바울하고 가까운 존재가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 전서에도 보게 되면은 베드로 전서에 이 마가를 뭐라고 베드로가 표현하냐면 나에게 굉장한 조력자, 도움을 주는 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가는 바울하고도 가깝고 베드로하고도 가까웠었던 굉장히 당시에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열두 제자 중에 제자, 그러니까 베드로의 제자라고 일반적으로 말을 합니다만 굉장히 바울과 두 위대한 믿음의 선지, 선조들을 잘 알고 있는 그런 사람이 이 마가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마가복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을 때는 마가복음에는 총 십육 장으로 되어 있는데 마가복음 십육 장 중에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곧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에 대한 내용이 무려 칠 장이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복음서 중에 예수님의 여러 가지 행적도 썼지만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가장 많이 증거한 사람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걸 굉장히 강조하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다. 그리고 또 마가는 원래 로마식 이름이고 히브리식 이름은 요한입니다. 그래서 마가 요한이라는 말을 쓰게 되는데 왜 마가를 이렇게 본인의 로마식 이름을 드러내면서 여러 사람들이 썼을까라고 할 때는 로마 그 로마식의 그 특징을 다른 어떤 베드로나 바울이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굉장히 로마의 영향력을 많이 받았었고 또 로마의 영향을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서를 쓰고 싶은 의도를 갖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추측해야 합니다. 그래서 히브, 어, 히브리서와 같이 신약에 구약을 많이 이었는 어, 신약의 성경이 있는가 하면 복음서 중에서 그렇게 많이 구약 성경을 사용하고 있지 않는 복음서가 이 마가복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방 로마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싶어서 쓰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그 저자의 의도를 우리가 짐작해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또 이 마가복음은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예수님이 증거하는데 예수님의 인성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성이라는 건 예수님이 우시다, 슬퍼하시다, 또는 분노하시다, 우리 사람과 같은 표현들 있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사람과 같은 모습을 조금 더 많이 의도적으로 증거하려는 경향을 갖고 있다. 그것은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라는 사실을 좀 더 많이 강조하고 싶은 것이 마가복음의 의도다. 그러면서 모든 복음서와 똑같이 주된 개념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세상 나라와는 다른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고 싶은 것이 이 복음서 마가복음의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이 벌써 다 됐네요. 이렇게 뭐 하다 보니까 일단은 마가복음을 읽어보시고요. 아, 이렇게만 봤으면 좋겠습니다. 마가복음의 일 장의 흐름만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는데, 다른 복음서와는 다르게 마가복음은 출발 일 장 일 절을 무엇으로 시작합니까? 쓴 의도입니다. 목적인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 처음부터 증거해놓고 예수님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말하며 예수 그리스도 곧 복음을 증거하고 싶은 것이 내 지금 목적입니다. 의도입니다. 정확하게 밝히고 곧바로 이사야서의 말씀을 들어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이사야서에 증거되었고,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로서 증거했는데 그의 특징은 한 두 가, 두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는 낙타 털옷을 입고 그 다음에 허리띠, 가죽띠를 띠고 석청과 또 메뚜기를 먹었다. 일반적이지 않다 이 말입니다. 당시 유대인들과 같이 안 살았다는 거예요. 완전히 독특하고 특이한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근데 무엇을 증거했느냐? 놀랍게도 뭘 증거했습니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더 훨씬 능력이 많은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도 감당치 못한다. 너는 나에게 물을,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는데 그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 라고 하며 세례 요한의 입을 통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증거하는 굉장히 놀라운 분이다. 너희들도 세례 요한을 잘할 텐데 굉장히 놀라운 분으로 이분이 이렇게 증거했다라고 하고, 곧바로 이제 세례 요한으로부터 바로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할 때 그 예수님에 대해서도 십 절, 십일 절에 나타납니다. 하늘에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고, 그 다음에 십일, 십일 절에 소리가 나는데 너는 뭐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고 하나님이 하늘에서 직접 증거한 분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초반부터 이 복음에 대해서 바로 마가는 뭐 서론 뭐 없이 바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바로 성령에 의해서 시험을 받고 그리고 갈릴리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게 나타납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입장에서, 자, 우리 입장으로 이야기를 하면 사역을 하기 전에 먼저 준비부터 했습니다. 그 준비는 이미 앞에 세례 요한으로부터 준비되어 있고 세례를 받고 시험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여, 여러분들도 주의 일을 감당하기 전에 이와 같은 절차를 받을 텐데 세례를 받을 겁니다. 곧 믿음을 갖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따른 시험도 반드시 받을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갈릴리에서 세례 요한이 죽고 난 다음부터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 누가 있었습니까? 어부들을 곧 사도들을 불렀는데 동역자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믿음의 대상이기도 하지만 복음서를 읽으면서 우리 믿음의 표본이어서 가만히 흐름을 살펴보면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생활이 진행해야 하는지도 동시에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실 때 뛰어들어가서도 보시기도 하고 좀 멀찍이 보시기도 해야 됩니다. 아, 이런 흐름 속에서 진행이 되구나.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그가 가서 가버나움에 들어갑니다. 거기서 산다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복음을 증거하는데 그 가버나움은 갈릴리에 있는 이 유다 땅의 예루살렘이 아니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 말은 어려운 지역에서 출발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복음을 증거할 때 뭐 기대고 하지 않습니다 라는 의도가 깔려있고, 거기에서 곧바로 뭘 합니까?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회당에 있는 귀신 들린 사람을 쫓아냅니다. 권위 있는 자와 같이 가르치게 되고, 그리고 귀신을 명하여 순종하는 새로운 교훈을 본 것과 같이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그들에게 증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의 소문이 온 갈릴리에 퍼지더라. 그런데 예수님을 가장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룩한 자로 알아본 존재는 누구였습니까? 귀신 들린 자였습니다. 이것도 참 뼈아픈 겁니다. 세상에 있는 이 땅에 복음을 들은 사람이 아, 또는 누가 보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거룩한 자라 라고 먼저 말하지 아니하고 이 땅에 악한 영이 먼저 이 사실을 알고 그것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허락지 아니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와서 복음을 증거하여 그걸 믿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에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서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복음을 전도하고자 가르치고 귀신을 쫓아내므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나를 믿으라고, 내가 곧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걸 전하려고 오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을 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어디 가셨죠? 새벽에 삼십오 절입니다. 아직도 받기 전에 예수님께서 나아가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새벽 기도의 기원을 여기서 찾습니다만 매일 이러셨을까? 이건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새벽 기도는 예수님으로부터 비롯됐다기보다는 길선주 목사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은 아셔야 됩니다. 길선주 목사님이 우리에게 두 가지 전통을 한국교회에 줬는데, 원래 믿기 이전에 이분은 도교에 빠져 계신 분이었어요. 도를 닦는 분이었습니다. 아침마다 일어나서 목욕 재개해가지고 빌었었던 분인데 그리스도로 변화되어 그가 새벽마다 일어나서 그 목욕 재개하는 대신 기도하는 습관을 주어서 널리 한국교회 새벽 기도가 시작이 되었고요. 두 번째 전통은 주일날 성경 탁 가지고, 여러분 서양에 가면은 다 성경은 어디가 있습니까? 교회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안 가지고 다닙니다. 참 시, 시, 이상하대요. 길선주 목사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직접 가지고 보고 다녀야 된다 해서 가지고 다닌 전통, 이 두 가지를 한국교회에 주었습니다. 물론 이것을 성경적으로 어디서 찾습니까는 여기서 찾습니다. 새벽 기도의 기원을. 그런데 왜 예수님이 기도하셨을까? 기도가 필요하셨을까? 하나님이신데 기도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다 저야 뭐 얼마나 많이 기도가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의 아들로서 뭐가 필요할까라고 할 때 두 가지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있어 그 육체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의 <clears throat> 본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다 라는 것과, 실제적으로 육체적 고난과 역경으로 똑같이 고난 받으셨기 때문에 기도가 필요하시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의미가 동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목적은 전도에 있습니다. 복음을 말과 행함으로 전하는 것에 예수님이 오셨듯이 우리도 말로 믿는 행함으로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사 우리로 믿게 하여 주셨사오니 세상에 있는 수많은 것들 바라보지 아니하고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 믿어 이제는 낮아진 그리스도가 우리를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높이도록 그렇게 이끌어 주셨사오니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스도와 같이 세례를 받고 시험을 받아 사역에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또 이 땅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능력의 행함으로 나타나 하나님의 나라를 담대히 나타내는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만 육신이 있어 연약하오니 그리스도와 같이 새벽에 한적한 곳에 나아가 하나님과 더불어 깊은 기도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